부산, 서구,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동안 투자자들에게 선호받던 1급지는 아니었습니다. 가파른 언덕과 불편한 교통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았죠. 하지만 최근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대거 들어선 신축 브랜드타운, 여기에 구청장의 재개발 드라이브와 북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며 서구의 재평가를 믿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대장주 아파트조차 3억원 넘게 주저앉았습니다. 개발 호재라는 미래 가치도 지금의 입지적 약점과 시장 침체를 이기진 못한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막연한 기대감은 배제하고 철저하게 숫자로만 분석하겠습니다. 주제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한 달간 국토부에 등록된 부산 서구 30평대 아파트 하락 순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7위는 암남동의 송도힐 스테이트 이진베이 시티입니다. 2022년에 준공된 3년차 주상복합 대단지 아파트로 총 1,368세대, 세계동 최고 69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3대 수준으로 우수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자갈 지역까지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로 대중교통 접근성은 다소 불편한 편입니다. 송도초등학교까지 도보 16분 거리로 교육 여건도 부족하며 주변에 학원가나 학교 밀집 지역이 많지 않아 자녀 교육 계획이 있는 실거주자라면 고려가 필요한 단지입니다. 다만 남항대교와 송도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탁 트인 오션뷰, 거북섬과 케이블카를 한눈에 내려다 볼수 있는 조망권이 이 단지의 큰 강점으로 꼽힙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6평형 기준으로 2024년에 최고 7억 9천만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6억 5천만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1억 4천만원, 하락률은 약 17%입니다. 현재 매매 호가는 5억 8천만원에서 9억원까지 있으며 전세는 4억 2천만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약 65%에서 70% 수준입니다. 평단가는 약 1806만원으로 암남동의 평균 741만원 대비 2배를 훌쩍 넘는 수준으로 지역 내 최고가 단지 중 하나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조망과 브랜드 프리미엄 덕분에 실거주 만족도가 높지만 교육 인프라와 교통 접근성의 한계로 외부 수요 유입은 제한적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송도의 수욕장 일대의 재정비와 개발이 본격화될 경우 생활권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실거주형 자산으로 접근하는 것이 적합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6위는 동대 신동삼가의 브라운스톤 하이포레입니다. 2020년에 준공된 5년차 중대형 아파트로 총 554세대, 6개 동, 최고 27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08대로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단지 앞에는 동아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어 의료 접근성이 뛰어나며 단지 뒤편에는 대신공원이 인접해 있어 녹지와 조경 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초중고 학군과 도서관이 가까워 교육적 입지도 양호합니다. 다만 동대신역까지 도보 약 20분 정도로 거리가 있어 교통 접근성은 아쉬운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6억 7,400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1억 5천만 원, 하락률은 약 22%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4억 9천만 원에서 6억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평단가는 약 1,520만원으로 동대신동 3가의 평균 약 692만원 대비 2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입지와 환경 만족도가 높아 실수요 중심의 거래가 이어지고 있으나 단지가 언덕에 위치해 있고 인접한 병원에서 발생하는 소음으로 일부 세대에서는 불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한 교통 접근성의 한계로 인해 단기적인 가격 상승세는 제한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 서구 하락아파트 5위는 암남동의 이편한 세상 송도 더 퍼스트 비치입니다. 2024년에 준공된 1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1,302세대, 10개 동, 최고 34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3대 수준으로 우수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송도 초등학교까지 도보 5분 거리로 통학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며 고신대 보금병원이 인근에 위치해 의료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송도의 수욕장과 인접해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 해변 산책로와 상업시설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가까운 자갈 지역까지 대중교통으로 약 15분 이상 소요되어 교통연계 인프라는 다소 부족하며 자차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형 기준으로 2024년에 6억 8천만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1,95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1억 6천만원, 하락률은 약 24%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6천만 원에서 7억 5천백만 원 수준이며 전세 물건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단지는 2024년 아름다운 정원 단지로 선정될 만큼 조경과 환경 관리가 우수하며 단지 내 녹지율이 높아 쾌적한 거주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매물량이 적어 매도자 우위의 시장 흐름을 보이고 있고 전월세 물건이 많지 않아 임대 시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되는 단지로 평가됩니다. 평당가는 약 1,636만원으로 서구 평균 약 807만원 대비 2배 수준이며 지역의 대장 단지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신축 브랜드의 대단지로서 주거쾌적성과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지만 대중교통 접근성이 떨어져 외부 유입 수요는 제한적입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4위는 서대 신동이가의 대신에 모로 센트럴입니다. 2022년에 준공된 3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733세대, 8개 동, 최고 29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 0 9대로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서대신역까지 도보 2분 거리에 초역세권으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삼육부산병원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신 초등학교까지는 도보 10분 내외로 통학여건이 양호합니다. 주변에는 병원과 상가, 생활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4평형 기준으로 2022년에 최고 8억 3천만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9천8백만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2억 3천2백만원, 하락률은 약 28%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7천만원에서 7억 5천만원까지 형성되어 있고 전세 시세는 4억 5천만원 수준으로 전세가율은 약 75%입니다. 전세가율이 높고 인근 병원 종사자들의 전세 수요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으며 입지 경쟁력이 높아 중장기적으로 매매 가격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향후 북항, 서대 신동 간 교통망 개선이 현실화될 경우 실거주 및 임대 수요 확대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평당가는 약 1,759만원으로 서대 신동이가의 평균 평단가가 약 926만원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두배 가까이 높은 수준이며 서구 전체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평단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역세권, 신축, 생활인프라 3박자가 갖춰진 실거주 선호 단지로 안정적인 거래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며 전세 수요 기반이 탄탄해 가격 하방 압력이 크지 않은 단지로 평가됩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3위는 서대신동 3가의 대신 더샵입니다. 2018년에 준공된 7년차 중대형 아파트로 총 429세대, 5개 동, 최고 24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1일대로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가까운 서대신역까지는 도보 15분 정도 소요되며 구덕초등학교는 단지를 연결하는 육교가 설치되어 있어 안전한 등교가 가능합니다. 인근에는 종합병원과 국민체육센터, 그리고 구덕운동장 재개발계획 등 생활편의와 문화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구덕산이 인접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고 초중고가 모두 가까워 학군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7억 4500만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2천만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2억 3천만원, 하락률은 약 30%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2천만원에서 6억 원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물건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평당가는 약 1,576만원으로 서대신동 3가의 평균 788만원 대비 2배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단지는 지역 내 대표 대장 아파트로 실수요 중심의 안정적인 거래가 이어지고 있으나 최근 매매 시장의 중감률이 낮고 거래 회전이 더딘 구간으로 단기적으로는 시세가 보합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2위는 토성동의 토성동 경동리 인타워입니다. 2018년에 준공된 7년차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총 452세대 2개동 최고 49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19대로 보통입니다. 입지를 보면. 토성역과 자갈 치역 사이에 위치해 두역 모두 도보 7분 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단지 앞에는 토성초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으며 인근에는 대학병원, 서구청, 깡통시장 등이 자리하고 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하나로마트, 남포동, 국제시장, 자갈치시장 등 주요 상권이 인근에 밀집해 있어 도시형 생활권으로 평가됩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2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6억 2천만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4억 2천5백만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2억원, 하락률은 약 32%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에서 5억 5천만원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단지는 3층까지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선 복합구조로 주거와 상업기능이 결합된 생활편의형 단지입니다. 매물량이 적어 시장 안정성이 높은 편이지만 매매 가격 대비 임대 수익률이 낮아 투자 매력은 제한적입니다. 평당가는 약 1,567만원이며 토성동 일가의 평균 1,340만원 대비 다소 높은 수준입니다. 시장 흐름을 보면 입지와 교통 접근성이 좋아 실거주 선호도는 꾸준하지만 투자 수익성 측면에서는 다소 보수적인 평가가 우세한 단지입니다. 무려 3억 넘게 하락한 1위는 어디일까요? 2018년에 준공된 7년차 대단지 아파트로 총 959세대, 8개동, 최고 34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21대로 보통입니다. 입지를 보면 동대신역까지 도보 10분 거리로 교통접근성이 우수하며 부민초등학교 역시 도보 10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상업시설과 학원가가 조성돼 있어 교육, 생활 인프라가 뛰어나며 고층 세대에서는 바다와 산조망이 가능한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단지 내 조경이 잘 갖춰져 있어 자연친화적인 주거환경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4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8억 4300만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1월에는 5억 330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3억 1000만원, 하락률은 약 36%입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1위는 바로 서대 신동의 대신 푸르지오였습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5천만원에서 7억 5천만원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최근 거래된 전세가 4억 기준으로 전세가율은 약75% 수준입니다. 단지는 타워형과 판상형 구조가 혼합된 설계로 동간 조망 확보와 채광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매물량이 늘어나며 단기 가격 변동성이 큰 구간에 진입했으며 일부 금매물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평단가는 약 1,568만원으로 서구의 평균 약 807만원 대비 2배 가까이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서대신동 일간에서는 평단가 1위 단지로 꼽힙니다. 시장 심리를 보면 최근 하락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전체 평영대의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거주 측면에서는 입지와 생활 인프라 만족도가 높고 투자 측면에서는 단기 하락 압력이 남아있지만 입지 프리미엄이 견고한 핵심 단지로 평가됩니다. 최근 한 달간의 실거래만 봐도 이번 조정이 일시적인 흔들림인지 구조적인 변화인지 가늠할 수 있는 단서들이 분명히 보이고 있습니다. 북항 2단계 개발, 인프라 확장 등 긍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단지별 입지와 수요 구조에 따라 하방 압력의 온도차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결국, 입지와 체력 차이가 시장 반응을 갈라놓고 있다는 점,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데이터 기반의 시선으로 지역과 단지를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